안녕하세요. 꽃차 사랑방입니다. 오늘은 맨드라미 꽃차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맨드라미는 이거 비름과 한해살이 그 꽃인데요. 지금 막 피기 시작합니다. 지금 피가서 보통 이걸로 예전에는 맨드라미 떡 같은 거 많이 해먹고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뭐 집에서 떡하는 <laughs> 집들이 많지 않다 보니까는 이거 보기 어려워졌는데, 맨드라미 꽃차를 만들어 놓으면요, 색깔도 참 이쁘고요. 그리고 효능도 참 좋습니다. 여기 특히 뭐 안토시아닌이 많이 들어있어 가지고 눈 건강에 많이 도움을 주고요. 또 비타민C가 또 이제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피부 미용에도 또 도움을 주는 꽃이고, 플라보노이드, 칼슘 같은 게 또 많이 들어있다 보니 뼈 건강이라든가 면역력에 또 많이 도움을 주는 그런 꽃이 바로 맨드라미입니다. 맨드라미는 뭐 전체를 다 식용으로 그렇게 쓰이고 있고요. 맨드라미는 다듬는 것이, 손질하는 게 밑에 부분 있지 않습니까? 밑에 부분, 요 받침 부분인데 요거는 저기 잘라내 버리시고요. 이게 위에 꽃대, 닭벼슬같이 생긴 거, 이게 닭벼슬같이 생겼다 해가지고요. 또 이거 개관화라고도 부릅니다. 개관화 그래가지고 모르겠는데, 이제 요 윗부분을 이렇게 닭벼슬같이 생긴 요 윗부분을 쓸 겁니다. 여기는 한 1cm 정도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네, 맨드라미 이거 다 손질했습니다. 온도는 1단 정도로 올립니다. 1단 정도 올리고요. 직화로 바로 하겠습니다. 올리고요. 이거를 지금 좀 충분히 익혀줘야 되거든요. 뚜껑을 덮어주겠습니다. 뚜껑을 덮어서 여기 이제 꽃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수분으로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리에 물이 맺히고 습기가 맺히고 이제 물이 흘러 굴러 떨어질 정도가 되면은 그때 이제 뚜껑 열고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습기가 맺혀서 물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네, 한번 이렇게 더 뒤집어 주겠습니다. 한 번 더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30분 식혔고요. 온도 F점에서 좀 더 올리겠습니다. 아까 처음에 이제 이거 익힐 때는 1단으로 했었는데 이제 덮음은 F점에서 좀 더 올렸습니다. 1단 못 미치게요. 10분 덮고 30분 식힘 계속 반복할 겁니다. 색이 좀 아주 좀 진하게 이렇게 좀 변했습니다. 아까 익히는 과정에서 이렇게 좀 고온이라서 좀 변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계속 저어줍니다. 네, 10분 됐고 온도 내리고 남은 열로 좀 더 덮어주겠습니다. 내려서 좀 더 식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식히는 건 언제나 저는 똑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30분을 식혀줍니다. 부채를 이렇게 붙이면서요. 시간이 없으면 빨리 이렇게 신속히 한 10분 정도 식히고 바로 덮으셔도 괜찮습니다. 네, 10분씩 덮고 식히는 6번 정도 했거든요. 맨드라미 좀 잘게 이렇게 잘라서 했더니 빨리 좀 끝났습니다. 지금 7번째인데 지금까지 계속 일단 못 미쳐 놓고 그렇게 덮었었는데 2단으로 놓고요. 1분 정도 고온 덮음하고 그리고 수분 확인하겠습니다. 네, 수분 확인하겠습니다. 찐기 위에, 팬 위에 찐기 올렸습니다. 찐기 위에 면보를 깔았고 그 위에 꽃 올리고 아구 잘 맞춰서 뚜껑 닫습니다. 온도 1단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단 올려서 이 팬 뚜껑이 뜨거워지고 1분 기다려서 여기 유리에 김서림이 없으면 2단으로 올리겠습니다. 네, 1단에서 김서림 없어서 2단 올립니다. 2단에서 1분만 더 기다리겠습니다. 2단에서 김서림이 없어서 3단으로 올립니다. 3단에서 1분만 더 기다리겠습니다. 네, 더 이상 김서림 없어서 온도 내리겠습니다. 온도 완전히 내리고요. 팬이 식으면은 온도 다시 F점 첫 불이 딸깍 들어오는 그 지점에 올려서 잠재우기 한 3시간 정도 하고 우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맨드라미 꽃차 다 완성하고 한번 우려봤습니다. 색깔, 정말 색깔 너무 이쁩니다. 네, 정말 예쁘죠? 고급 빛이 도는데 아주 투명하고 밝은 그런 빨간 색깔입니다. 자연이 주는 색이고 자연이 주는 건강 음료입니다. 자연이란 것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인위적인 것이 하나도 없이 순수하게 우리에게 다 내어주는 선물, 그 중에 하나가 또 맨드라미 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